치아는 바깥쪽부터 법랑질, 상아질, 신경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러 이유들로 인해 상아질이 노출되고 자극이 가해지면 이가 시리다고 느끼게 됩니다. 그럼 시린 이의 원인엔 어떤 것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충치가 깊으면 치아 내부에 있는 신경이 자극을 받아 시린 느낌이 듭니다. 심해지면 통증까지 생길 수 있습니다. 칫솔질을 옆으로 세게 하거나 특정 치아에 큰 힘이 가해지면 치아의 잇몸 부위가 파일 수 있습니다. 파인 부위의 상아질이 노출되어 시린 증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잇몸이 내려가는 이유로는 잘못된 양치 습관, 치주염 등의 잇몸 질환이 있습니다. 잇몸이 내려가게 되면 치아 뿌리가 노출되어 시린 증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사고로 인해 치아가 깨진 경우나 이갈이를 해서 이가 닳은 경우, 그리고 위산의 역류 또는 탄산음료 과다 섭취로 인해 치아가 부식된 경우에 상아질이 노출되어 치아가 시릴 수 있습니다. 치태, 치석이 많은 경우에도 이가 시릴 수 있습니다. 치태, 치석에 있는 세균들이 만드는 독소로 인해 이가 시릴 수 있습니다. 충치를 제거하고 금이나 레진 등의 재료로 치아를 수복하는 경우 한동안 시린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경우는 시간이 지나면 점차 시린 느낌이 없어집니다.